우리가 어, 마가복음 사 장에서는 이제 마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어, 나라를 보자 그랬습니다. 아, 우리가 생각으로 어, 보면 이게 이제 육신의 눈이거든요. 육신의 눈은 우리가 생각으로 제가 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딱 보면서 우리가 생각이 딱 들어온 게 저거 왜 저러지? 이 자기 생각이 딱 들어가니까 육신적인 판단만 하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마음의 눈으로 딱 보면, 마음의 눈이 이제 영적인 눈이죠. 마음의 눈으로 보면 지금 현실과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안에 어, 번민과 고통과 갈등 속에서도 마음의 눈으로, 이 영적인 눈으로 보기 시작하면 이 똑같은 사건을 놓고도 어, 우리의 행동하는 것과 마음가짐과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사건을 놓고도 내가 육신의 눈인 생각의 눈으로 보냐, 영적인 눈이 마음의 눈으로 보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요. 그래서 오늘 오 장은 우리가 이제는 어, 육신의 눈인 생각의 눈이 아니고 어, 영적인 눈이 마음의 눈으로 보기 시작하면 이 오 장에는 주께서 고치는 사건들이 이렇게 나와요. 어, 귀신 들린 자를 고치고, 그 다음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고, 그 다음에 혈루증으로 십이 년 동안 앓은 여인의 병을 고치는 거예요. 이제 고침을 받는다라는 거는 다른 말로 하면 그 개인적인 이 당사자에게는 뒤집어 엎어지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이제는 생각의 눈인 나의 육신의 눈으로 보지 아니하고 마음의 눈이 영적인 눈으로 보기 시작하면 나에게 일어나는 변화, 변혁, 새로운 역사는 반드시 환난과 함께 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래서 나의, 나, 나에게 큰 환난이 오고 문제가 오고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온다는 거는 이게 이제 이 육신의 눈이 생각으로 보면 그것 때문에 막 너무너무 힘들죠. 살고 싶은 맛이 안 나죠. 근데 나의 영적인 눈이 마음의 눈으로 딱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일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먼저 귀신 들린 자도 우리의 육신의 눈이 생각으로 보면 사람들이 다 도망가잖아요. 그와 함께 하지 않잖아요. 귀신 들려가지고 그가 뭐 자기 스스로 괴롭히고 쇠사슬을 묶어놔도 크게 소리 질러가 쇠사슬 다 빼고 산이고 무덤이고 들로 산으로 쫓아다니면서 소리 질러대고 누구도 감당할 사람이 없다. 이 사람들이 옆에 가지고 않죠. 이게 이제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면 피해야 될 사람이죠. 이런 모습에 있는 사람들이 피해야 될 사람인데 예수께서 가면서 마음의 눈으로, 아버지의 마음의 눈으로 보니까 이 귀신 들린 자의 옆에 가서 오히려 그에게 네 이름이 뭐냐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그가 말해요. 나는 군대다. 이 지금 나, 내 육신의 몸은 하나인데 내 안에 들어있는 거는 수많은 것들이 들어있다, 그 뜻이에요. 군대다, 이렇게 수많은 것들이 들어있다. 근데 이 귀신 들린 자도, 왜냐하면 귀신이 들렸다는 건 영적인 것에 묶여 있다는 거잖아요. 묶여 있으니까 육신의 눈인 우리의 생각으로 보는 눈하고는 다르죠. 예수를 알아보죠. 예수를 알아본 게 지극히 높으신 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와 상관이 없잖아요. 내가 귀신 들리 있는 자와 예수와는 상관이 없잖아요. 그죠? 나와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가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요. 이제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돼요. 내가 예수와 상관이 없으면 귀신이 나를 통치한다니까요. 사단이 나를 자꾸 흔든다니까요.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이 사단이 나를 자꾸 흔드는 권세에서 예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와야 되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수와 그게 상관이 있어야 돼. 예수의 이름이 내 안에 있어야 돼. 그래야만이 내가 사단의 권세, 귀신이 나를 자꾸 흔들어서 노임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생각, 내 생각 안에 빠져 있으면 절대로 마음의 눈으로 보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자기의 지식과 가치관을 내려놓고 말씀으로 들어오라고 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생각에 딱 갇혀 있다는 거는 내가 사단의 권세에 붙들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아, 이 육적인 눈으로 보지 말고 영적인 눈이 마음의 눈으로 보자, 이 이야기를 제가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귀신 들려서 지금 이 육적인 눈으로 보면 뭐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있는데 그게 누가 개입했냐? 예수가 딱 개입을 하잖아요. 근데 이 귀신 들린 자는 당신과 나는 상관없으니까 나 그냥 내버려둬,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내가 마음의 눈으로 영적인 눈으로 보는 사람은 그가 불쌍해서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어요. 불쌍해서 가서 말을 걸죠. 그게 나중에 스스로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를 내버려 두라. 근데 내버려 두지 않으려면 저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라 그러잖아요. 이 돼지떼에 들어가면 이 귀신 들린 자는 사람들이 상종도 하는데 돼지떼는 사람들한테 재산이잖아요. 그 이천만이나 되면 엄청난 재산이죠. 그 뭐, 그 돼지를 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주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 이천 마리 돼지떼하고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거기서 나와. 이천 마리의 돼지떼에 들어갔다는 거는 이 한 사람 몸에 이천 개의 악한 영들이, 우리 군대야 이랬잖아요. 우리의 군대야. 내 한 사람 안에 막 수천 개의 이 악한 영, 사단의 영으로 잡혀 있으니까 이게 힘이 그렇게 발동을 하죠.
힘이 하나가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귀신을 쫓아낼 때 저도 이렇게 축사, 이게 귀신을 쫓아내는 기도를 합니다. 기, 기도를 하면 딱 겁먹어가지고 눈에는 겁먹어가지고 딱 멈추는데 다른 데서 발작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게 합동으로 한 사람을 죽이려고 덤벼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게 이게 수많은 환난으로 아니면 내가 거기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래서 나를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오늘 여기 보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우리 여기 이제 그러다가 여기 내려가면 야이로의 딸도 나오잖아요. 회당장 야이로 딸이 나옵니다. 이 회당장의 입장으로 볼 때는 얼마나 고통에 딸이 죽어가니까, 그죠? 딸이 죽어가니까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자기 안에 모든 것을 하고 다 바꿔도 아깝지 않을 딸이잖아요. 그죠? 자기한테는 뭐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자식이 죽어가는데 그 고통이 부모가 어떻게 감당이 되겠냐고요. 뭐 내 생명하고 바꿔도 좋다죠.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와서 딱 엎드려서 내 딸을 구원해 달라고, 내 딸 좀 살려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그 부탁하면서 그 뒤로 넘어가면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 앞에 막 한 번만 와서 내 딸만 좀 살려달라고 뭐 말할 수 없는 그의 간절함 속에서 사람들이 와요. 선생 좀 그만 괴롭히라고, 당신 딸 죽었다 이래 나와요. 그러면 무너지죠. 막 부모는 뭐 다 무너지죠. 딸이 죽었다는데 다 무너지죠. 이게 근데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너무 놀라워요. 죽은 게 아니고 뭐 했대요? 잔다. 여러분 이게요, 육적인 눈으로 보냐 영적인 눈으로 보냐 차이점이에요. 육적인 눈은 우리 생각 그 딸 죽었어. 그렇잖아요. 내가 생각으로 보냐, 나의 가치관과 나의 어떤 지식과 나의 경험과 나의 전통과 나의 생각으로 볼 때는 죽은 거 맞죠. 사람이 숨 넘어갔는데 죽은 거죠. 이게 그렇게 보는 것이 우리의 이 육적인 눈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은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눈으로 보니까 잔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와 세상의 권세를 사는 자의 차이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은 누구예요? 왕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분은 창조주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냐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창조주예요. 창조주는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수 있어요. 죽은 자도 살릴 수 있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말씀, 하나님의 창조를 뭐냐, 말씀 한마디로 했더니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다니.
하늘과 땅이 나눠져라, 나눠졌다니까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냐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냐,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의 수준의 하나님, 내가 만든 하나님이냐는 거죠. 내가 만든 하나님이 금송아지잖아요. 내가 만든 하나님이면 내 생각, 나의 가치관, 나의 상식, 나의 지식은 육적인 눈이잖아요. 이 육적인 눈으로 보기에 절대 못 고치죠. 절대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죽었다고 막 우는 것조차도 그쳐 소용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내 마음, 마음의 눈, 나의 영적인 눈, 이 마음의 눈으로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했다는 것은 뭐예요? 나의 주인은 누구다? 예수다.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냐? 창조주인 거예요. 그래서 안 돼, 못해, 안 해, 이게 아니라니까. 이거는 나의 육적인 눈으로 보니까 안 돼, 못해요. 나의 마음의 눈, 하나님의 나라를 딱 소유한 자는 나의 주인이면 도저히 나의 육적인 눈으로 보는 생각으로는 불가능이야. 근데 내가 지금 똑같은 사건을 놓고 내가 무슨 마음으로 보냐, 무슨 눈으로 보냐, 나의 가치관으로 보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나의 영적인 눈으로 보냐. 영적인 눈으로 보면 어떻게 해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누구한테 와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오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육적인 눈이 나의 생각과 나의 가치관으로 이 문제를 생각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제는 철저하게 내가 이 육적인 눈으로 보는 것을 끊어버리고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그 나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이거는 죽은 자도 자는 자로 보이는 거예요. 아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는데 끝났다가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변혁, 변화, 이게 뭐냐면 내가 육적인 사람에서 영적인 사람으로, 육적인 눈에서 영적인 눈으로, 나의 생각에서 마음으로 보는 이 사건이 있으려면 이런 환난과 고통과 고난이 없이는 우리는 여기서 돌이키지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문제를 주신다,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주신다. 이거는 뭐냐면 나를 변혁시키기 위한, 새롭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오, 제발 이 문제만 해결해 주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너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그 문제 속에서 나를 돌아봐요. 내가 어떤 눈으로 살고 있냐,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냐, 내가 육적인 눈으로 사냐, 내가 이 영적인 눈으로 사냐, 내가 모든 사건을 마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바라보냐, 아니면 자기의 수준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가치관으로 바라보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은 나를 살리려고 하잖아요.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려고 해요. 나를 새롭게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나라에 건설하려고 하거든요, 나에게서. 그런데 내가 내 수준으로 머물러 있으면 절대 안 되죠. 이 자기를 부인하고 이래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것이 있어요. 여기 보면 혈우병으로 앓는 저 인도 몇 해 혈우병 앓았다 돼 있어요. 열두에 십이 년에 혈우병으로 앓고 있고, 그 다음에 야이로의 이 딸도 몇 살이에요? 열두 살이에요. 성경에서는 십이라는 숫자가 엄청난 숫자예요. 내가 교회 다닌 지 십이 년 됐다. 하나님의 역사가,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데 열두 지파를 통하여 선포해요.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하겠다 그 말이에요. 이게 변혁, 새로운 것을 하나님께서 하겠다는 거예요. 신약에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기 위해 열두 제자를 세우잖아요. 열두 제자, 열두 제자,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들이 일어나겠다 그 말이에요. 이게 지금 열두 해로 어, 혈우병을 앓은 여인도, 이 여인이 이 혈우병이라는 피를 솟는 병이잖아요. 여인이 계속 피를 솟는 병입니다. 근데 성경은 여인이 피를 솟는 여인은 부정한 사람이라 옆에 아무도 안 와요. 이 여인이 자기가 소외되고 고립된 삶을 사니까 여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치료하려고 애썼다 이래 돼 있잖아요. 나중에는 돈도 다 없어지고 병원 안 낫고 도저히 안 되고 사람들 옆에는 갈 수도 없는 여인이 오늘 용기를 내고 무리들 속으로 들어와요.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거잖아요. 지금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에다가 손만 대도 병이 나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여인이 그 무리 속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돌에 맞아 죽을지언정 내가 예수를 만나겠다 이 뜻이에요. 그 나중에 예수님 누가 내 옷에 손댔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밀치고 하는데 뭐 부딪혀서 옷에 누가 손을 댈 수도 있지 뭐 그거 가지고 예민하게 이렇게 따지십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그 무리 속으로 들어오겠다는 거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내가 마지막으로 내가 할 거 다 해봤는데 마지막으로 내가 죽으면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죽으나 죽으면 죽겠다 하고 내가 예수 앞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여인을 보시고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이랬어요. 이게 뭐냐면요, 만약에 우리들의 생각의 눈으로 봤다면 이거는 문제되죠. 근데 생각의 눈을 보면 어찌 부정한 것이 이 우리들 속에 들어와서 돌로 쳐 죽여버리죠. 근데 예수님은 인간의 육적인 눈이 생각의 눈으로 보지 않고 마음의 눈을 딱 보니까 그 여인이 내 앞에 오기 위하여 얼마나 간절함으로 왔나 이걸 다 보시는 거죠. 이 간절함으로 다 마음의 눈으로 딱 보기 시작하니까 그 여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이 그분이 마음의 눈으로 보시는 그분 앞에 내가 뭘 속이겠어요? 뭘 숨기겠어요? 숨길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어요. 나의 진실함, 나의 간절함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사람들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걸 보면 알아요. 그 사람의 마음의 간절함이 어디 있다는 걸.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다 알아요. 근데 주님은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문제 속에서 그가 묶여있는, 생각에 묶여있는 데서 놓여서 마음의 문을 열도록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마음의 문을 열지 않으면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세상에 묶여있어요. 세상에 묶여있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계속해서 환난을, 고통을, 아픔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한 번 나한테 아픔과 고통이 있을 때에 내가 철저하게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이 진실함이 있으면 그냥 통과돼. 거기서 놓임받아. 근데 우리는 이걸 안 해. 나의 생각에서 처절하게 내려놓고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적인 눈을 열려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것을 안 한다니까. 이걸 안 하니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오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나의 왕이 누구야? 나의 주인이 누구야? 이걸 지금 깨닫고 내가 영적인 눈이 열리기를 바라는데 신앙생활을 십 년 하고 이십 년 해도 영적인 눈을 열려고 생각을 안 해요. 계속해서 자기 육신의 생각과 가치관에 묶여서 이거는 돼, 안 돼, 이거는 아니야, 마음의 문 딱 닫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 그래?
그래, 너 끝까지 하자고? 왜? 하나님 그냥 버리시든지 살리든지잖아요. 살리려고 하니까 나에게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냥 버리면, 그냥 내버려 두면 어째도 죽을 거니까 내버려 두면 돼요. 근데 하나님 나를 살리시고자 하니까 나한테 문제가 계속 부딪히는 게, 살려야 되니까. 근데 그 살림 속에서 내가 깨달아야 되는데 못 깨달으니까 계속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 나에게 고통이 있고 문제가 온다, 이거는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변화시키려고 지금 일하신다는 거예요. 이걸 알면 내가 어떤 자세로 걸어가야 되냐, 어떤 이 환난 속에서. 그래서 뭐예요? 어떤 고난 속에서도 범사에 감사. 이게 범사에 감사가 뭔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살리기 위한, 세우기 위한 일하심이구나. 하나님 내가 이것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 범사에 감당돼야 되니까 어떻게 내가 깨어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깨어있기 위해서 쉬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어 가신가, 이것을 내가 깨달아야 되잖아요. 그걸 깨달아야 막 쉬지 않고 그 문제 놓고 기도를 하는 거죠. 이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고 막 사람 이게 아니고, 이 문제를 하나님 허락하시면 나로, 나를 반드시 살리려고 하는데 나를 어떤 모습에서 살리고 하냐, 자기의 생각의 눈으로 있는 것을 마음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기 위하여 지금 나한테 허락하셨다는 걸 딱 깨달으면 우리가 기뻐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와, 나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구나. 여기에 대해서 막 이 아픈 고통에서도 감사와 찬송과 기쁨이 넘쳐난단 말이에요. 나의 이 미련함, 나의 이 어리석음 얼마나 깨닫지 못하고 내 생각 안에 갇혀 있으면 하나님이 이 내 생각에서 마음의 눈을 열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까지 일하시는가. 여러분, 우리는요 조금만 숨 쉴 공간만 있어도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게 오늘 우리들의 어리석음이에요. 이 좋은 말 할 때 들으면 얼마나 좋아. 이 육십육 권의 성경으로 하나님이 사랑의 편지로 적어줬잖아요. 이 사랑의 편지를 묵상하며 깨달으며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는 이게 안 돼요. 왜? 우리 스스로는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뭐 하냐면 피부로 느끼는 환난과 고통 속에서 아프잖아. 아프고 내가 도저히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그나마 무릎을 꿇는 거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너무 아파요. 이 문제 좀 해서 노임받게 좀 무릎을 꿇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왜 이 문제를 나에게 허락하셨는가를 깊이 생각하면서 내가 내려놓을 것이 뭔가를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내가 내려놓을 것을 어쩌면 더 똘똘똘 뭉쳐 더 자기 생각 속에 더 갇혀버리는, 자기 생각 속에 갇혀버리면 결국은 외톨이가 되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가지고, 그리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고통을 주고 환난을 주더라도 놓치지 않고 붙들고 계시는 것이 은혜예요. 은혜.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 하나님 은혜 속에 내가 있구나. 하나님은 감사. 이걸 모르고 내 생각으로 행동하는 것을 용서하시옵소서. 이걸 알아야 되죠. 그렇게 우리 주님이 뭐라 해요? 이 야이로에게 삼십육 절에 주님이 이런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딸 죽었다 이래 나가니까 뭐라냐면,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뭐하라? 믿기만 하라. 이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믿음이에요. 네가 나를 믿느냐? 내가 너를 살리고자 하는 것을 믿느냐? 우리는 살리면 막 그저 좋게 해줘. 이게 내 안에 본성이 악해가지고 도대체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느끼게 하는 게 필요해요. 내가 본성이 원래 악한 자구나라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하여. 얼마나 악한 자인지 몰라요. 이걸 우리가 모르고 우리는 괜찮은 사람인 줄 알고 있어요. 이 착각으로 있으니 내가 괜찮은 사람으로 아는 것이 일에서 십으로 높을수록 이거 내한테 오는 고통은 더 깊이 파야 돼요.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일만 알면 일만 나한테 아픔이 와도 깨달아요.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십으로 딱 높여 있으면 이걸 하면 그 배로 나한테 고통이 와야지 내가 그때서 내가 이게 손을 살짝 펼까 이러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악하다는 거예요. 이 악한 심령을 하나님 어떻게 새롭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 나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이 진솔되게 나와야 돼요. 이것이 진솔되게 나올 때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우리 주께서 오늘 사십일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우리 주님이 죽어 있는 아이에게 무엇으로만 해요? 말씀으로만 해요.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말씀으로만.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만 하신. 우리 주님이 오늘 죽은 아이를 일으키는데 말씀으로만 하셔요. 이게 뭐냐면 창조주다는 거예요. 창조주. 주님이 창조주다. 지금 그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에요. 말씀으로만. 재앙이, 우리는 이 재앙을 막 어떻게 해결해 달라고 막 몸부림치면서 사람 찾고 돈 찾고 막 뭐 찾고 이런데, 말씀으로만, 당신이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뭐 지금 회당장 야이로는 자기 집에 와서 딸에게 손만 얹어 달라고 하죠. 근데 백부장, 이방인 백부장은 당신이 우리 집까지 오실 것도 없고 말씀으로만 하면, 그 예수님 칭찬하잖아요. 내 믿음이 크다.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으로. 이게 오늘 우리 수준하고, 우리는 물질로 뭘 하려고 해. 물질로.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으로 모든 물질과 세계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다스린단 말이에요. 이 말씀의 가치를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말씀의 가치 모르는 게 성경 읽자고 하는데 지금 읽나 모르겠어요. 이 말씀의 가치를 알아라 그 말이에요. 말씀의 가치를. 모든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신다. 근데 네가 그 말씀을 믿느냐 그 말이에요. 그 말씀을 믿을 때에 나에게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왜 환난이 오냐, 이건 아직 말씀까지는 가지도 않아요. 나를 깨달아라는 거예요. 나를 나를 뒤집어 엎어서 변혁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밑작업이고, 그 밑작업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어떻게 말씀으로 하실 때에 그 말씀을 네가 믿느냐 그 말이에요. 그 믿음이 나에게 들어올 때에 그때부터 어떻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마가복음 오 장에서 여러 가지 고침이 있어요. 귀신 들린 자, 회당장 야이로의 딸 죽음에서 살리고 열두 해로 혈루증을 앓은 여인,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는 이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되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변화시키려고 하는데, 그 변화가 뭐냐? 내가 생각에 묶여 있는 거를 마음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일하시고, 그 일하심 속에서 마음의 눈으로 보기 시작하면요, 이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해요. 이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드립니다.